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도 앤트박 관심 종목들 좋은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좋은 움직임이 나온 종목들 어떤 타점에서 원칙을 지키고 들어가야지 수익이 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앤아이입니다. 오늘 하한가가 유앤아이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유앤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 타점이 어디였냐? 첫 번째 타점이 출발 전 자리가 여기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타점 자체가 십일월 이십사일 날 여기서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이 박스권 흐름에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고, 여기서 이제 이런 움직임이 나올 때 한 번 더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이제 어디까지 갈지는 뭐 앞쪽 전고까지 최대한 갈 수도 있다, 신고가 찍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그렇게 가고 나서 이제 여기에서 하한가가 나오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쌍봉 찍는 것들, 이런 것들 엄청 위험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더 반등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다시 떨어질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절대 들어가시는 것들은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어디를 기준 잡고 대응을 할 건지에 대한 본인의 명확한 기준이 있지 않으면은 이런 것들은 손실이 나기 매우 쉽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될 자리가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시는 분들은 거래량 많이 터지면서 고점에 있는 것들, 이평도, 이평 이격도가 늘어진 이런 타점에서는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요 타점에서 이런 타 출발 전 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항상 설명을 드리죠. 그래서 이게 얼마까지 갈지는 이제 뭐 본인 기준에 맞게 본인이 얼마까지 자기는 버틸 수 있고 손실도 얼마까지 보면서 기준을 잡고 손절가를 어디로 잡을 건지 그런 타점에 대한 정확한 기준이 있으셔야지 이런 움직임이 어, 버틸 수 있는 그런 장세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움직임이 나오든지 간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박스권에서 흐름 좋게 나오면서 이제 올라가는 흐름 보여주고 여기서 돌파 나오고 나서 눌러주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쭉 가는, 가버리는 패턴, 이런 것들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진입자리를 어디로 잡아야 되냐. 그래서 항상 늦어도 이제 돌파 타점 이런 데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 원칙과 기준을 만드셔야 돼요. 제일 좋은 원칙 기준은 이런 타점인데 좀 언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좀 지루한 타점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시면 손절가를 뭐 이십일 선으로 잡을 건지 아니면 요 앞쪽 가격대인 한 사천구백 원으로 잡을 건지 오천 원짜리를 잡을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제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도 이제 점점 올라가고 있는, 있는 흐름이지만 위험한 자리라 보시면 되겠어요. 더 갈 수도 있지만 지금 전체적인 차트 흐름 보시면 신고가 찍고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한 번 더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쌍봉이 또 나올 수 있겠죠. 이런, 이런 식으로, 아니면 헤드앤숄더가 나오든지 이런 움직임이 나오든지 아니면 여기서 지금 여기 찍고 한 번 더 찍고 이렇게 빠지는 움직임이 나오든지 그런 위험성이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더 가도 이런 것들은 이런 타점에서는 좀 아 그냥 갈 수 있구나 지켜보시기만 하시면 되겠고, 우리가 들어가야 될 타점은 이런 타점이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타점에 말씀드렸던 이런 박스권 가격대 흐름에서 진입자리 잡아보시면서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수익 내셔야 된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찾을 수 있는 원칙과 기준을 만들어가는 그런 기준을 만들어가는 연습을 계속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한일사료도 오늘 움직임이 나오면서 위쪽에 계속 머무르고 있죠. 그래서 앤트박 타점은 보시면 어 이월 일일날 천칠백 원대 이 가격대에서 말씀드렸고, 여기서 이제 흐름이 나오면서 결국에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고, 현대사료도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영상 찾아보시면은 이 자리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이, 이 박스권 흐름에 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사료주 테마 괜찮고 움직임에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거래량 들어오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한번 노려보시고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자기 기준에 맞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지금 이제 이렇게 올라간 흐름에서는 절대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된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 잘 생각하시면서 이제 밑에서 이제 광림 같은 경우는 주요 타점에서 한번 흐름이 나오고 다시 한번 내려오면서 또 거래량이 다시 한번 더 크게 들어오고 있어요. 더 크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눌러주는 타점이나 이런 게 나오면 기준선 어니로 잡아보시면서 한번 대응해 볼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나오는 차트를 만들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뭐 소프트센 올라가면서 흐름을 위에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을 벗어나면서 좋은 움직임 만들어 주고 나서 바로 튀긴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또 안 내려오죠. 이런 것들은 이제 단기적인 박스권 흐름을 만들어 주고 이 위에서 삼천백 원대 지지를 해주면서 움직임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받으면 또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드는 차트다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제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상황에서 앞쪽에 많이 큰 흐름 나왔던 것들 보시면 자리가 지금 뭐 이런 자리 육천 원, 지금 오천 원대, 육천 원대, 뭐 팔천 원대까지 이래 보여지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더 올라간다 하면, 지금 흐름에서 충분히 올라간다 하면 뭐 여기 오천 원대 범위까지 한번 노릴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요. 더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팔천 원대까지도 갈 수 있는 단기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지금 이제 막 들어간다 이런 것보다는 살짝 눌러주는 타점에서 오천 원, 삼천 원, 삼천백 원이나 삼천 원 부근에서 이평선 올라오는 타점에서 한번 노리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서 움직이면 또 이렇게 변동성 큰 흐름을 버티기 어렵기 때문에 살짝 내려오는 타점에서 기준 잡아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 외에도 뭐 유진로봇 이런 것들 이제 고점에서 자꾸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타점이 이 밑이었습니다. 이런 밑에서 이제 첫 번째 타점을 말씀드리고 올라오는 흐름 속에서 이제 계속적으로 타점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위에서 다시 들어가려고 해도 이렇게 갭상승해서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좀 들어가기 힘든 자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기적인 흐름에서 짧게 이런 단기적인 흐름을 노리실 분들은 모르겠지만은 여기서 이제 큰 흐름으로 계속적으로 갈 거야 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시면은 어느 순간 뭐 일정 부분 한번 시세는 며칠간 날 수는 있지만 빠질 수 있는 확률도 훨씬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꼭 챙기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본인의 매매에 대한 타점이나 기준을 정확히 잡으시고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오늘 좋은 움직임 나왔던 게 사이버원이죠. 사이버원도 지금 좋은 움직임으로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움직임 나오면서 기준봉 떴죠. 이렇게 기준봉 뜨면서 움직임 보여줬지만 이십일선 안착을 못했기 때문에 이 흐름이 가장 좋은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음봉이 나왔지만 그 다음날 바로 메꿔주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거래량이 들어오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앞쪽 가격대 만 사천 원대 부근을 한번 소화해주고 나서 눌러주고 다시 한번 돌파를 하는 흐름이다. 그래서 이제 차트 흐름상으로 보시면 이제 만 오천 원대 뚫어서 뭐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이렇게 이만 원대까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단기적인 흐름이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짧게 가면 요까지 한번 노릴 수 있고요. 만 칠천 원 정도, 좀 길게 간다 하면 이만 원대까지 한번 더 갈 수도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뭐 이래 바로 갈지 아니면 눌러주면서 이렇게 또 조정 거쳐다가 밑으로 갈지 뭐 이런 움직임만 남아있는 그런 차트 흐름으로 보여지니까요. 보완주 이렇게 관련 테마로 묶인 종목들 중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 흐름들 만들어 종목들 잘 체크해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오늘 아시아텍 이것도 움직임이 좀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좋은 흐름이죠. 첫 번째 타점에서 움직임이 나오면서 한번 시세를 줬다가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이 연속으로 나오고 있다. 그래서 뭐 조금 이평선 이격도가 벌어진 자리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앞쪽 매물대 소화해주는 움직임이 한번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안착하는 이런 봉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 자리에서는 이제 삼천오백 원 이런 자리를 뚫어버리면서 한번 올릴 수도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농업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데요. 아무래도 뭐 이제 좀 농산물 가격도 오르고 인플레이션이 된다 하면 그런 전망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한번 분석해 보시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짧게 보실 분들은 사천 원대 한번 끝까지 가격대 흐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본인만의 매매에 대한 타점들을 정확히 잡으시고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에 대한 손절을 어디로 잡고 본인이 어떻게 흐름에 나오면 어떻게 대처를 할 건지 그런 시나리오적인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 기준을 잘 정하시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하시고요. 그리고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본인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는 그 정도만 먹어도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가면 익절을 하시고 또 손절도 어느 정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면, 어, 손, 손절은 거, 거기보단 좀 짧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계좌 수익을 늘려가, 늘려가야 되는 그런 타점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주요 타점이 여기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 그런 부분들 본인이 맞춰서 본인이 종목들 찾아가지고 앤트박 관심 종목이든 본인이 그런 종목들을 찾으셨던 그런 기준을 잘 정하셔가지고 똑같이 대응을 해보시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될 거, 하셔야 되고요. 그렇게 하셔야지 수익이 찾아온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항상 원칙과 기준대로, 어, 대응을 하시다 보면은 차곡차곡 수익이 쌓아가는 그런 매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